안녕하십니까. 박희정의 통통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에 사전투표가 끝났죠. 오늘 역사적인 이십일 대 총선을 맞이해서 투표 이야기 한번 하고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번 사전투표율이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였어요. 사상 최대의 높은 투표율을 보여줬습니다. 이 사상 최대의 투표율을 보고 각 진영에서는 여러가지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 대 총선 때 사전투표율이 십이 점 일구 퍼센트인데 무려 십사 퍼센트 정도가 더 이번 이십일 대 사전투표율이 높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시사하느냐. 대개 이제 이 이야기할 수 있는 추론은 이 바이러스 때문에 혼잡한 것을 피해서 미리 투표를 한 사람이 지난번보다 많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각 진영에서 적극 투표층이 이번에는 더 많이 투표에 참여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국민의 뜻을 뭐 완전히 아직 알 수는 없죠. 내일하고 모레 이틀 사이에 개표 결과를 통해서 국민의 민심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이 사전투표는 이천십사 년의 지방선거 때 최초로 어, 도입된 것인데, 저도 당시에 사전투표를 처음 해봤습니다. 이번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의 사전투표율은 이천십칠 년 대선의 이십육 점 공육 퍼센트보다도 높고, 앞서 말씀드린 이십 대 총선보다는 물경 십사 퍼센트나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여야의 각 진영이 굉장한 촉각을 세우고 있는데요. 지금 이천 년대 이후에 총선 투표율이 십칠 대 총선에서 육십 점 육 퍼센트가 제일 높았고요. 이십 대 총선, 지난번 앞에 총선 사 년 전의 투표율은 오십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단순히 생각해보면 십사 퍼센트나 이렇게 사전투표율이 높다 그러면 이십일 대 이 총선 투표율은 지난번 이십 대 총선 투표율보다 상당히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 이제 높아진 투표율이 과연 정부 여당을 지지하는 적극 지지층인지 야당을 지지하는 적극 지지층인지는 아주 뭐 궁금하게 여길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투표일 몇 시간을 앞두고 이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역대 어, 제헌국회 때부터 해가지고 각 시대마다 의미가 다 있었겠지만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상당한 의미를 역사적인 분수령에 서 있기 때문에 의미를 두고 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현재 분위기는 며칠 전에 노무현 재단 이사장인 유시민 씨가 백팔십 석을 거론하면서 여당의 압승 분위기로 이렇게 보입니다. 어, 여러 가지 언론 환경이나 또 바이러스 이 국난을 맞이해서 아무래도 여당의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지금까지 집권 후반기에 치러진 총선에서는, 집권 초반기가 아니고 후반기에 치러진 총선에서는 항상 여당이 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시민 씨가 말하는 그런 압승하고 과연 결과가 같을지 안 같을지는 뭐 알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관례적으로 국정을 해온 결과를 가지고 평가하는 그런 집권 후반기 선거에는 여당이 많이 져왔거든요. 그거는 뭐 통계적으로 통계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지금도 집권 중후반기에 들어섰는데 이제 삼 년을 국정을 맡았는데 아마 국민들이 평가를 할 겁니다. 지금까지 국정에 대한 평가가 이번 총선에 반영이 될 것이고요. 또 국민 중에는 이 바이러스 대처가 잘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여당 편을 들 것이고, 또 좀 미흡하다고 느낀 분들은 야당 편을 들겠지요.
그런데 통계적으로 보면 집권 후반기에는 야당이 승리한 게 많고요. 집권 초반에는 집권 여당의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대개 여당 쪽에 이렇게 국민들이 힘을 실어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집권 후반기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여당이 좀 불리하기도 한다. 그, 국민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내일 투표하러 가실 때 신분증하고 마스크 꼭 지참하셔야 이 투표할 수 있으니까요. 바쁜 시간에 착오 없이 잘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투표일 하루 앞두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이 민주공화국에 권력을 창출하는 주체가 지금 국민이단 말이죠. 그래서 내일 선거가 우리 이천 년대, 이천이십 년대 이후에 이십일 세기에 상당한 향방을 가름할 그런 빅 이벤트다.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뿐만 아니고 우리의 국가의 진로상에서도 상당한 영향을 줄 것이다. 지금 근자에 와서 중국은 주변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굉장히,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지난번 대만에서나 홍콩 선거에서는 중국 공산당 쪽이 졌습니다. 그래서 일대일로를 세계 전략으로 삼는 중국 입장에서는 한반도에서의 영향력을 증대하려고 무척이나 애를 쓸 것입니다. 지금 우한 역병 사태 때문에 중국의 영향력이 예전같지 않죠. 이란과 이 바닷길에서 다 막히고 있죠. 그래서 아마 우리 한반도가 미국과 중국의 첨예한 세력 각축장이 될 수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여기에 적절하게 잘 대응해야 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제가 국민들한테 이 같은 국민의 입장에서 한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일종의 이 우리나라를 지키고 사수하는 의미에서 몇 가지 투표에 관련된 원칙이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우한 이 바이러스 이 사태가 이 극복이 되더라도 경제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 이거죠. 지금 안 그래도 십 년마다 다가오는 주기설에 있어서 경제가 지금 모든 지표가 사실은 굉장히 이 안 좋은 방향으로 증가하고 있단 말이죠. 뭐 고용도 십일 년 만에 최악일 것이고요. 지금 수출도 사월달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일, 십일 사이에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더예요. 그 경제가 침체되는 가운데 이 코로나 십구가 덮치는 바람에 지금 더 악화가 됐다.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다 이거죠. 우리는 수출해서 먹고 사는데 이 대외의존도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단 말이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우리가 공업화를 하고 이후에 생산 능력이 처음으로 감소가 되고 국민소득도 사실상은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고용보험, 이 실직하면 고용보험, 고용보험을 받는데 그 고용보험 액수가 지금 사상 최대로 높았다. 거의 구천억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이 선거를 통해서도 각 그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일꾼, 일꾼들을 좀 뽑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한 코로나십구 이후의 경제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을 국민들이 선출해내야 된다. 또 한 가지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중국과 미국이 한반도에서 서로 이 세력 각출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한국의 정치인들은 국익을 우선시하는 정치인들이 나와줘야 된다. 때에 따라서는 일본과 미국과 중국과 다 친하더라도 그 끝은 항상 대한민국 국민과 국익을 위하는 그런 일이 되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코리아 퍼스트다. 절대로 친일 매국 세력이나 친중 매국 세력, 친미 매국 세력들이 정치판에서 활동하면 안 된다. 지금 우리 정치인들 중에서는요, 외국에서 자본을 유치해서 개인적으로 그 자금을 이용하면서도 한국의 주권이나 국익을 팔아넘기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런 정치인들은 잘 감별해 내셔가지고 한국의 주권이나 국익이 손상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항상 코리아 퍼스트, 한국의 국익이, 한국의 국민이 제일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신을 가진 정치인을 우리가 키워내야 된다. 그래서 무능한 자와 부패한 자가 퇴출되고 책임있고 유능한 자가 국회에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 잘 살펴서 투표해 주시면 좋겠다. 우리가 지금 한 육십 년 동안 공업화에서 선진국으로 쉼없이 달려왔는데, 앞에 아르헨티나나 필리핀 이런 것처럼 또 베네수엘라는 석유 매장량이 세계 최고입니다. 세계 일 위의 석유 매장량을 갖고 있는 베네수엘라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몰락하는 그런 자원부국이나 경제강국들이 몰락하는 그런 전철을 밟지 않고 계속적으로 우리 대한민국호를 순항하면서 궁극적으로는 과거 고조선 이래 찬란했던 우리 역사를 복원하는 그런 시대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번 선거를 아주 좀 잘 해주시면 좋겠다. 우리가 가난하고 고통의 보릿고개의 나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전 국민이 함께 행복하고 유복하게 살 수 있는 선전, 선진복지강국, 말하자면 지원, 지투 국가가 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나라를 만드는 정치인을 이번에 이십일 대 총선에서 많이 뽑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조금 제 나름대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 선거 잘 하시고 또 내일 어, 지지하는 사람들하고 또 좋은 이야기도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 나라가 후손들이 살아가는데 아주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 말씀에 공감하시거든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아직까지 그 참여자가 많지 않아서 그런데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그렇게 해서 쌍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재미나는 이야기, 또 시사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